안녕하세요 여러분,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뉴스입니다. 이번 뉴스는 김성주 MC 시월 칠일 첫방 영탁 내일은 국민가수 특설 무대 확정 딱 일 분만 마스터들 참가자들까지 끊임없이 울었다. 한 시간 동안 촬영 중단해야 한다. 입니다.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. 내일은 국민가수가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특히 심사위원들은 가요계의 유명 인사들로 구성돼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. 탑 육에서는 이찬원도 TV조선과의 계약 기간이 만료됐음에도 심사위원의 영예를 안았다. 하지만 최근 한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영탁은 내일은 국민가수 오프닝에도 출연할 예정이다. 영탁은 오는 시월 칠일 첫 방송과 함께 가장 화려한 오프닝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다. 내일은 국민가수 프로그램 피디가 직접 영탁에게 초청장을 보내 일정 조율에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알려졌다. 업계에 따르면 영탁은 일 회 공연에 삼 분 정도 출연하지만 출연료는 최대 삼백만 원까지 받습니다. 그만큼 영탁의 매력이 엄청나다 는 증거다. 어제 이십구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육십팔 회분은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칠 점 육 퍼센트, 분당 최고 시청률 구 점 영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수요일 예능 프로그램 일 위를 지켰다. 이날 방송에서 티오피식스는 지난주에 이어 멤버들의 행동을 예측해 보는 뽕심 동체미래 일기 두 번째 시간을 통해 폭소 만발게임과 명불허전 고막 힐링을 안기며 찐 가족 케미를 발산, 안방극장을 훈훈함으로 물들였다. 티오피식스는 당구장으로 가는 차 안에서 미션 성공을 위한 치열한 눈치 게임을 벌였다. 동생들이 번번이 미션에 실패하는 동안 임영웅이 차 안에서 노래를 흥얼거릴 것이라고 예측한 장민호가 미션에 성공해 빠르게 한 발 앞서 나가며 맏형의 내공을 보여줬다. 하지만 당구장에 도착한 후 상황이 반전됐다. 순조롭게 미션을 이어가던 장민호가 영탁의 돌발 행동으로 인해 고전하게 된 것. 그 사이 임영웅과 영탁의 정동원이 당구 큐대를 가장 먼저 잡을 것이라는 예측이 적중했고, 이찬원은 정동원이 자신이 준 간식을 먹을 수 있도록 행동을 이끌었다. 이어 김희재 역시 장민호의 폭풍 훈수가 시작되면서 손쉽게 미션에 성공했다. 펜션에서는 퇴근을 앞둔 정동원의 미션 성공 여부가 먼저 밝혀졌다. 모든 예측을 차 안으로 올인한 탓에 어려움을 겪던 정동원은 마지막에 미션을 눈치챈 임영웅의 도움으로 둘만의 인사에 성공하면서 한 개의 예측에 성공했다. 이어 잠시 자유시간을 갖게 된 멤버들은 저마다 휴식을 취했고, 노래방 기기를 발견한 이찬원이 팝송을 한국어로 개사해 악마와 함께 지옥으로 가자라고 열창하면서 시청자의 웃음을 유발했다. 이후 퇴근을 건 단체 미션이 진행됐다. 놀라운 협동심으로 첫 번째 미션 제기차기를 성공한 티오피파이브는 조기 퇴근의 희망에 부풀었지만 이어지는 게임을 연달아 실패하면서 좌절을 맛봤다.
마지막 미션으로 티오피식스 대표인 임영웅이 멤버들이 빚은 송편을 하나씩 찾는 누가 이 송편을 모르시나요가 이어졌다. 임영웅은 순식간에 붐, 장민호, 영탁의 송편을 맞췄고 고난도인 김희재, 이찬원 송편까지 골라내면서 퇴근 요정으로 거듭났다.